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정말 따끈따끈하게 올라왔는데 중고차 특성상 그래요. 이제 제가 역으로 구독자분들한테 질문을 하나 하자면은 뭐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것도 사재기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죠. 저렴하게 사와서 내 마진 붙여서 판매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제품이에요. 한 오십 원을 남길 것을 한 육십 원 남겨볼까? 왜냐? 판금 갖고 왔으니까 한 육십 원 해보고 안 되면은 오십 원으로 남겨서 판매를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사재기가 이루어지는데, 이 차량은 올라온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으면서 남들보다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슨 하자거리가 있냐? 없이요. 바로 가보시죠. 오늘도 소중한 시간 이 영상에 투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은 차는 그 딜러의 부지런함에서 나오고, 좋은 계약, 폭리마진 없는 계약은 그 딜러의 인성에서 나오겠죠. 그 생각 하나로만 이 길을 걷고 있는 고나무 팀장입니다. 이 위에 영상을 보신다면 중고차 구매 시 최소 백만 원에서 크게는 오백만 원까지 아끼실 수 있는 방법 올려놨으니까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자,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아신다는 그랜저 차량 준비했습니다. 정확하게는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차량 하나 준비를 했고, 이 차량 이십일 년 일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키로수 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중고차에서는 보통 이제 삼십일에서 이천 킬로미터가 법적 보호를 받게 되어 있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삼십일에서 이천 킬로미터, 그렇지만 얘는 구만 이천 킬로미터니까 이제 신차 보증이 칠천 몇백 킬로미터가 남아 있고 거의 한 네 달이죠. 그러니까 이제 야, 네 달에 칠천 몇백 킬로미터가 뭔 신차 보증이 남아있다고. 제가 좀 이따 금액 말씀드릴 텐데요. 요 금액에 신차 보증 없는 걸 사서요, 삼십일에서 이천 킬로미터밖에 못 받고 있어요. 그렇지만 요 차량은요, 저렴하게 사는 대신 신차 보증까지 붙여놨습니다. 게다가 이 점 오 프리미엄 초이스, 정말 인기가 많은 등급인데요. 대표적으로 통풍 시트와 전동 트렁크를 넣어준다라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장점만 말씀드렸으니 딱 하나만 좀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성능 기록부 보시는 것과 같이 단순 교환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볼트 체결 부위로서 절단 용접이 들어간 게 아니라 중고차에서 얘기하는 단순 수리다, 유사고가 아니라 무사고다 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남들은 천구백만 원대, 어, 야, 천구백만 원대면 저렴하게 잘 산 거야, 신차 보증까지 살아있는데, 아니요, 저희는요 천팔백사십만 원까지 내릴 겁니다. 색상은 다크 그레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에 라이트 그리고 전방 감지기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칠 인치 휠로서 타이어는 대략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큰 문콕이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상태 깔끔합니다. 프리미엄 초이스 오셨으니 가져가셔야죠. 전동 트렁크 잘 열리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넓게 사용 가능합니다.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잘 닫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감지기 역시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측면부를 보더라도요, 큰 문콕 발견되지 않고 휠 상태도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뒤에 열어서 보여드리면요, 제 뒤에 가죽 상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전좌석 열선과 오토 윈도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운전석 많이 보여달라고 댓글에 많이 달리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사용감이 가장 심한 왼쪽 엉덩이 라인 부분도 찢어지거나 이렇게 사용감이 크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전동 시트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으니까 깔끔한 차량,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굉장히 깔끔해요. 잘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에 들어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계기판 보고 계십니다. 자, 구만 이천칠백삼 킬로미터, 십만 킬로미터까지 보증 남아있으니까요. 편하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자, 핸들 부분 보여주시면 크루즈 컨트롤과 그리고 이제 블루투스 기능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로 보시면은 블루링크 원격 시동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전면부로 보시면은 이제 내비게이션과 폰 프로젝션 모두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용도로 사용하고 전후방 감지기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은 양쪽 통풍 프리미엄 초이스로 올라와야 생기는 모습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좌석 열선에 핸들 열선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원한 바람 잘 나오는 거 저희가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은 이제 무선 충전 단자도 들어가 있고요. 자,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실내 공간 깔끔하게 청소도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보시면은 담배 냄새도 나지 않을 뿐더러 흡연 흔적이나 그런 것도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딱 하나만 보여주시면은 여기 위에 살짝 요 얼룩만, 근데 다행인 게 딱 정말 요거 하나에 딱 걸쳐져 있는 얼룩이다 보니까 뭐 요것만 좀 교체를 해서 쓰시던가 아니면 육안으로 보시고 뭐 요 정도야 하시면 그냥 쓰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밖에 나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 천팔백사십만 원에 이 천팔백사십이 얘한테 어떤 느낌이냐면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유사고를 구매하신다거나 요 정도 키로수 당연히 뭐 십팔, 십구만 가면 얘거보다 저렴한 건 있겠죠. 그렇지만 비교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자, 요 정도 연식 키로수에 뭐 유사고를 가져가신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일반 프리미엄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이제 뭐 통풍 시트나 전동 트렁크를 빼고 가시는 거나, 프리미엄도 이 가격이니까 사실 뭐 큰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뭐 작게나마 신차 보증이 아예 끝나버린 차를 구매하신다거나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가지고 있어야 이 정도 금액대로 내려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저희는 이 세 가지를 다 날려버렸습니다. 이 세 가지의 단점을 다 보완하고도 천팔백사십만 원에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할부 이용 시 저금리 가능합니다. 제주도 포함 어디든 탁송 가능하고요. 그리고 좋은 차와 좋은 계약, 안전한 계약은 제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이었습니다.